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아리랑 고개로 넘어가시는 가는디 아리랑 사랑하는 님께서 서둘러 저 넘어 산길 고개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는디란 말은 appeared 또는 seemed to get over the hill, mountain hill. 그런 뜻이 바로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forsaken as uh, our sweetheart, our 음, beloved uh, sweetheart 또는 king, 이 사람들은 if really forsaken me, 우리들을 버리고 abandon or forsaken us behind, 이 뒤에다 버리고 그들만이 먼저 멀리 가신다고 하시는 듯 한데 십리도 못 가서 발병. 그런데 그 먼 길을 가시다 보면 십리를 못 가서 아마 발병이 날 것이다 이거지. At least before uh, reaching, uh, getting over the hill, uh, before 십리, around two and a half miles away, you may suffer from limping. 쩔룩거리고 갈 것이다 이거지. 그 말이 십리도 못 가서 발병 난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는데, 아리는 임금님이야. 아리 임금님이 어찌 그리 빨리 떠나시니까 가슴이 아리나이다. 가슴이 아린다는 거는 the afflicted and tormented and distressed and broken hearted. 그 다음에 스리스리랑 가슴이 쓰리다 이게야. 아, the feel like pricking my heart. 뭐 예리한 것으로 찌르는 것 같아. 그래서 in other words, distressed and afflicted and tormented by your farewell. 여러분들이 그렇게 멀리 가시니까 가슴이 쓰리다 이게. 아라리가 났다. 내 가슴에 병이 났습니다. 어? 그래서 inflicted pain to my heart. 내 가슴을 그 병, 병이 났고 가슴을 찌르는 듯합니다. 아리랑 흠흠흠. 사랑하는 님이 서둘러 떠나시니 흠흠흠은 내가 일부러 한자로다 넣는데 흠자라는 게 뭐냐면 흠흠. 이래도 H U M 흠. 이게 무슨 말이냐면 devote 어, 또는 dedicate myself to 뭐야?
Shed light upon the way, 가시는 그 길에다 찬란한 빛을 뿌리오리다. 밝은 빛을 뿌리오리다 하는 뜻이에요, 이게. 그래서 흠, 흠, 흠은 가시는 님이 가시는 그 길에 우리는 찬란한 빛을 뿌리려고 생각합니다. I'm willing to, I am willing to, 또는 I am de- I dedicate myself to shed upon, to diffuse light upon the way upon which all of our sweetheart walking along the way. 그 가시는 길에 찬란한 빛을 뿌리오리다. 그러나 가슴은 지글지글 타나이다. 아라리가 났다 이거지. 이래서 요 산스크리트로도 내가 전부 이걸 번역을 했어요. 산스크리트 똑같아요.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스리랑 스리랑 스라리요. 가슴이 쓰려 쓰리인데도 가신다. 그러나 가시는 길에 찬란한 빛을 뿌리오리다. 가시는 길에 찬란한 빛을 뿌리오리다. 아리랑 어, 고개로 hillside 넘어간다. 그 다음에 아, 나를 버린다. 나 아를. 이 내 영어로 이제 해석한 건 또 별도로 내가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아리랑이 아, 이렇게 피눈물 나는 이별곡으로 해석을 해보았습니다. 두 번째 해석을 또 다시 한다면 존경하는 님이시여 어디로 떠나가시려 한다오? 어디로 떠나가냐? 정처 없이 가는 거니까. 사모하는 님이시여 어디로 떠나가시려 한다오? 그토록 빨리 떠나가시면 가시려 한다니 님께서 벌써 고갯길을 넘어 멀리 가시는구먼. 응? 우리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디야. 우리네 마음 불꽃을 뿌린 듯 지글지글 쓰리나이다. 눈물을 머금고 님이 가시는데 그 길, 길 위에 찬란한 빛을 뿌리, 뿌린다오. 이렇게 해서 두 번째 해석을 해봤어요. 그 다음에는 영어로 난 해석했어요. Our beloved faithful love has forsaken us alone 또는 has forsaken us alone behind. Do you certainly set up? 진실로 떠나겠습니까? 확실하게 결정적으로 떠나겠네. Our dear sweetheart, unforgettable. 사랑하는 님이시여 우리는 절대로 잊을 수가 없나이다. Has abandoned us. 여러분들이 우리를 버리신다면 do you definitely 버리시고 definitely start going away? 에, 멀리 떠날 준비를 하고 있습니까? Has come by unto our heartfelt sorrow. 그러나 우리는 가슴을 어, 가눌 길 없는 슬픔에 잠기게 됐습니다. How come quickly hastening to depart? 어찌 하실라고 그렇게 서둘러 떠나시나이까? Farewell and good wishes at parting among others. 여러분들이 가시는 그 길에 우리는 어, 장도의 축복을 비나이다. Now already stepping far away across the hillside. 이미 저 고개 너머로 가시는군요. If really forsaken us, all of you may suffer from torment. 사랑하는 님이시여, 우리를 진정으로 버리신다면 all of you, 여러분들이 may suffer from torment. 가슴이 무너지는 그 고통을 겪을 것입니다. Limping, limping along less than ten li. 그래서 십리도 못 가서 발병이 날 것입니다. Indeed our heart is fallen into distress. 진심 진정으로 우리의 가슴이 무너지나이다. Shy of causing affliction, grievous sorrow we bear at heart. 그래서 이게 뭐냐면 shy of causing affliction. 우리 가슴이 아픈 것을 shy, 감추면서 어, shy, 그것을 수줍어한다는 말은 가슴이 아픈 것을 애써 감추나니 grievous sorrow we bear at heart. 그러나 가눌 수 없는 그 슬픔을 우리는 가슴 속에 새기나이다. Exerting ourselves to endure, only shedding down tears. 애써 우리는 어, 눈물을 감추고자 하지만은 눈물이 흘러내립니다. But now, 그러나 we wish to diffuse splendid light upon the way. 님이 가시는 그 길 위에 찬란한 빛을 뿌리오리다. Upon which our dear love may step forward. 우리 사랑하는 님들이 가시는 그 길 위에 찬란한 빛을 뿌리오리다. 유명한 소월시에도 님이 가시는 길에 에, 뭐야 꽃다발, 진달래꽃 한 다발 아, 뿌린다는 말이 나오는데 벌써 칠천 년 전, 만 년 전에 우리 조상님들이 이와 같이 간결한 그 민요 속에 온 정성과 어, 나라에 대한 그 동포에 대한 그 애절한 심사가 아, 이렇게 에, 간결하게 에, 묘사되었다는 것은 아마 세계 문학사상 어디에 내놔도 손색없는 위대한 문학 작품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간결한 구절 속에 그 민족의 애환을 담은 이런 저 아리랑이라는 노래가 오늘날까지 어려운 나라가 어려운 때 또는 좋은 때 아리랑 축제를 하면서 우리는 이 아리랑을 어, 감상해 왔지만은 그 깊이 깊이 에, 글자 한자 한자를 어원적으로 새기면서 다시 풀어본 즉슨 이 한나라의 그 어, 민요가 또는 이별곡이 이와 같이 애절하면서도 어, 실망하지 아니하고 언제든지 희망을 가지고 앞을 내다보면서 가시는 그 길 위에 얼마나 어려운 발걸음이겠어요. 가시는 길에 우리는 찬란한 빛을 뿌리오리다. 어떻게? 눈물이 흘러나오고 가슴이 무너져도 애써 참고 노, 참고 참고 그 슬픈 표정을 보이지 않으려고 하지만 눈물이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We wish to diffuse a splendid light upon the way. 그 우리 님이 가시는 길 길이에 찬란한 빛을 뿌리오리다. 세상에 이렇게 아름다운 민요가 어디 있습니까? 아마 아리랑에 대한 글을 쓴 사람들이 많지만은 어원적으로 그 근원을 파헤쳐서 그 진정한 뜻을 아마 전달, 저, 저, 묘사한 글이 거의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어원을 모르니까 중구난방으로 각각 자기 생각대로 arbitrary interpretation of the Arirang. But I am now etymologically and historically analyze the deep significant meaning of the farewell song 아리랑. 그때에 뭐가 나타났냐면 애써 눈물을 감추려고 하지만은 눈물이 흘러나옵니다. 그러나 가시는 그 길 위에 찬란한 빛을 뿌리오리다. I am I wish to diffuse light upon the way, upon the way our sweetheart may walk along the way. 놀라운 그 어, 이별곡이라는 것을 알고 우리가 한국 사람이 한 많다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왜냐하면 오랜 세월을 살며 전쟁도 겪고 피난도 가고 또는 뭐 민족의 대이동이 일어나는데 거기에 한 많다고 그러는 한을 지니고 사는 민족이에요. 한은 산스크리트로 한이라고 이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한이라는 거는 어 이게 뭐냐면은 죽임을 당한대요. To be tormented, to be distressed, 어, to be uh, slain, 죽임을 당한다고. 이와 같은 이 끔찍한 일을 당하기 때문에 한이라고 그러는데 이 한이 exactly the same, identical, yeah, identical to that of the meaning of Sanskrit 한, 한 exactly the same.
그래서 이 한 많다는 말이 산스크리트의 이 한이야. 한은 뭐냐? 죽임을 당하고 온갖 고초, 고뇌를 당하는 어, 것을 갖다가 아, 한이라고 그랬어요. 고뇌. Agony, pain and agony. All about Korean people historically, historically, and uh, had suffered, had suffered pain and agony in their way of life. 그래서 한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 한 많기 때문에 한국 사람들의 유행가라든가 노래 속에는 애절한 more pathetic, pathetic rhythm, pathetic rhythm. 어, pathetic rhythm은 아주 감상적이고 어, 비의 비조에 어, pathetic, pathetic 어, rhythm, pathetic rhythm이 나타나는 게 바로 이 한 때문이에요. 음, pathetic rhythm이라는 게 우리 한 때문에 이런 pathetic 어, 곡조가 나타나는 거예요. 이 아리랑만 봐도 이게 pathetic이지 아주 어, bright 또는 어, 뭐야 delightful한 그런 멜로디가 아니라고. 그래서 우리 민족은 한을 품고 살았다. 그래서 유행가들도 모든 노래가 한을 가지고 있어요. 이 한이란 말이 다른 거를 예대. 유명한 모차르트가 유명한 모차르트가 굉장한 천재적인 음악가야. 근데 내가 알고 있건 삼십 대 초반에 세상을 떠났, 죽어 일찍 죽었습니다. 근데 모차르트가 모차르트가 심포니 삼십구, 삼십구, 구 번째 그 교향곡을 작곡했어요. 모차르트가 Symphony number thirty-nine, 이거 음악 감상하는 사람 다 알 거예요. 심포니 삼십구을 보면은 그 애절한 모차르트의 생활을 갖다가 한 많은 모차르트의 그거를 갖다가 비극, 비극적인 걸 갖다 pathetic, 비극적인 걸 가지고 그것을 음악적인 어, 멜로디다 승화시키는 거야. Sublimate, 어, highly sublimated his note, musical note. 그걸 하는 것을 여기 이 멜로디를 통해서 알고 있고, 또한 어, 여기에서는 어, 그런 말 모차르트의 가곡이 있습니다. Magic Flute라고. Magic Flute. Magic 어, Flute라고는 가곡이 있는데 어, 가곡이 있네. 이거 한 곡밖에 안, 작곡 안 했어요. 모차르트는. Magic Flute가 마지막 운명하기 전에 만든 가곡입니다. 이 Magic Flute의 그 어, 주제곡 멜로디를 들으면 무슨 말이 나오냐면은 그 시내 거리에서 참새, 참새를 잡아다 구워가지고 또 맥주도 팔고 그런 장사를 해요. 두 부부가. 거기에 나오는 그 주제곡을 보면은 그대는 나의 남편, 그대는 나의 아내, 그, 그대는 그대는 나 그대는 나의 남편 또는 남편은 그대는 나의 아내 하는 그 멜로디가 나오는데 아무리 에, 소박하고 초라한 듯한 그런 생활을 하지만은 우리는 이것으로 만족해요. 우리는 이것으로 좋아요 하면서 부르는 노래가 있다고. 그것이 유명한 Magic Flute에서 나오는 주제곡이에요. 그렇게 어려운 생활 속에서도 그것을 어, 긍정적으로 희망적으로 승화시키는 그 음악이나 가곡이 모차르트에서 내가 감상을 해봤는데 우리 민족의 한과 어려움이 많지만은 이런 그 아리랑이나 가곡이나 또는 유행가를 통해서 그 한을, 그 비극적인 한을 어, 다시 승화시켜서 새로운 삶의 에, 창조의 길로 나가고 오늘날까지 살아왔다는 것을 우리는 느낄 수가 있습니다. 단지 비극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비극을 어, 다시 긍정적으로 희망과 어, 새로운 어, 용기와 자신감으로 다 승화시키는 그런 계기를 만들어 오면서 우리가 살아왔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이 역사적인 가곡에서 느낄 수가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또 어, 재미난 가곡을 어, 우리 민요의 가곡을 어, 어원적으로 내가 설명하면서 신해. 어기여차, 어기여차, 뱃놀이가 잔다. 어, 이게 무슨 말인지 몰랐어요. 우리 한국의 판소리 하는 사람들이나 가곡하는 사람들이 어기여차, 뱃놀이가 잔다, 어기여차. 하나의 그냥 어, 그 흥타령으로 의미 별로 없이 그냥 하는 말로 생각이 됐는데 어원적으로 산스크리트에서 살펴보니까 아기야는 아르 기야, 아기야, 이게 사랑하는 님을 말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애기, 애기시, 아기야. 이게 사랑한다 뜻이야 이게. 어, 아기야. 그래서 어, 어차, 아기, 어차 뱃놀이가자. 어차라는가, 아, 초 아초다 Lake. 이게 아초다 Lake가 히말라야 산 가운데 있는 수정호수야. 물이 crystal clear water. 수정호수. 근데 이게 crystal clear water야. Crystal clear water. 그래서 water lake인데 이 수정같이 맑은 호수로 애기씨를 데리고 뱃놀이 가자. 그러면 즐거움이 넘친다는 뜻이야. 이게 산스크리트로 돼 있어요. 어기여차 뱃놀이가 산스크리트 사전에 다 있어. 그래서 내가 그걸 종합해가지고 다시 만들었어요. 어? 어, 이것을 다시 arrange 해가지고 어기여차 뱃놀이 가잔다를 내가 만들어냈는데, 이거는 내가 어원적으로 만드는 거지 내가 임의적으로 arbitrarily and composing uh, the folk song이 아니야. 어, 이것은 rearranged the etymologically and historically the vocabulary found in the uh, Sanskrit English dictionary. 이것을 내가 한번 우리말로 어, 번역을 해볼게요. 어기야 야이 아초다 뱃놀이 가잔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사랑하는 님과 함께 손에 손을 맞잡고 아초다 호반으로 성큼 달려가서 수정호수에 배 띄우고 아기, 아기야는 아기씨, 아초다 수정 같은 맑은 물 노저으며 배에 노를 저으며 row 하하 소리쳐 웃고 노래 부르면 사랑의 기쁨이 넘치리. 아마 이런 간결한 folk song이 이렇게도 아름다울 수가 있냐고요. 다시 읽어볼게요. 사랑하는 님과 함께 손에 손을 맞잡고 아초다 호수로 성큼 달려가서 수정 호수에 배 띄우고 아기야 아기씨 아초다 수정 같은 맑은 물이여 노저으며 하하 소리쳐 웃고 노래 부르면 사랑의 기쁨이 넘치리. 그 다음에 찬란한 수평선 위로 물살을 가르면 수정 같은 이랑이여 아름다워라 뱃전에 부서지는 구슬 같은 물방울이여. 아마 나는 여태까지 읽어봐도 요 간단한 구절 속에 이와 같이 그림 같은 아름다움이 서려 있는 시나 작품을 본 적이 없습니다. 너무 아름다워요. 사랑하는 님과 함께 손에 손을 맞잡고, 그게 뭐냐면 성큼 달려가자는 뜻이야. 사랑하는 님과 함께 손에 손을 맞잡고.